요즘 교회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지 않아?
무슨 일 있어?
요즘 교회 근처에서 막 으스스한 느낌이 나고, 아, 누군가 자꾸 우리 주변에 있는 것 같고, 예수님께 집중을 못하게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.
예? 뭐?
뭐라고? 수상한 일이. 내가 나서야겠군. 변신! 파! 어? 아니. 누가 이런 거지? 아니, 예수님. 아니, 저기 또 있잖아. 반짝반짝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. 아니, 이 소중한 예수님이랑 나랑을, 예수님이랑 나랑 누가 이런 짓을 해놓은 거야? 잡히기만 해봐라. 명철이네 집? 이건 예수님이 태어나신 마구간을 만들려고 그랬더니 명철이네 집? 이것도 수상해. 또 수상한 일이 없나? 아무도 없는 교회에 누가 애니메이션? 이건 신비 아파트잖아. 아이, 진짜. 누구야? 누가 이런 짓을 해놓은 거야? 아이, 진짜 수상해, 수상해, 수상해.
난 예수를 너희들에게서 멀어지게 하겠어.
아니, 어디 갔어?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어디로 사라진 거야? 글쎄 어디로 간 거야? 이거 왜 쓰러져 있지?
난 예수를 숨기고 말 거야. 너희들에게서 멀어지게 하겠어.
뭐라고? 예수님을 감춘다고? 넌 절대 예수님을 감출 수 없어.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셨다고. 네가 어떠한 노력을 해도, 네가 어떤 발악을 해도 넌 승리할 수 없어. 내가 널 꼭 잡고 말 거야. 내가 반드시 널 붙잡을 거야. 여러분, 예수님은 이미 승리하셨어요. 그것을 다 알고 계시죠? 우리 친구들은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돼요. 크리스마스, 성탄절은 예수님이 오신 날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절대 다른 것, 신비 아파트나 예수님보다 더 좋아하게 만드는 것들, 그것은 유혹입니다. 여러분들 꼭 승리해야 돼요. 알겠죠? 전도사님이 그 수상한 존재를 꼭 잡고 말 거예요. 여러분, 승리해요! 네.